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손가락, 손목, 또 전완이 불편하신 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캐딜락 필라테스 전신 운동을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전완 손목 좀 어때요?
어, 손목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저는 땡땡한 게 진짜 거의 지금 없어요. 그 터지려고 하는 그게 지금.
다행이다. 어. 안녕하세요, 필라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캐딜락을 이용해서 손가락에 힘을 빼고 또 손목의 부담을 줄인 상태에서 팔과 견갑, 어깨 요런 위쪽의 상지 라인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한번 배워봤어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 운동에 연결을 해서 척추를 같이 움직이게끔 하는 전신 협력 운동으로 발전을 좀 시켜볼게요. 사실 우리가 불편한 부분을 재활시키면서 레슨을 할 때는 전신의 움직임을 끌어다 쓰기가 조금 어려운 상태일 수 있어서 국소적인 부분의 재활에 집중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재활이 끝나버리면 정작 내가 타깃으로 했던 관절의 움직임을 크게 담당해주는 척추가 긴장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재활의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고 또 다른 큰 관절들의 불편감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 진행하는 척추 이완 동작 그리고 하지 활성화 동작을 꼭 같이 진행해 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지를 재활할 때 알아야 되는 부분은 지금 가지고 있는 목 어깨 또는 손가락, 손목, 전완 이런 부분의 불편감이 결국에는 하지의 불안정성에서 또 골반의 움직임 저하에서 또 허리의 과한 스트레스, 긴장으로부터 출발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성공적으로 우리가 손가락이랑 손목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관절들을 참여를 시키면서 결국에는 전신을 이끌어내는 운동 동작을 적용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동작은 리포머랑 캐딜락을 이용한 전신 동작으로 동작 자체는 기본 동작인데 혹시 하기가 좀 어렵다 한다면 얼마든지 쉬운 단계로 낮춰서 적용하시면 되니까 할 수 있는 만큼만 또 내 대상자의 컨디션에 따라서 수정해서 적용해 주시면 돼요. 그럼 운동 바로 시작할게요. 그리고 음, 양손은 그냥 땅으로 차려. 자, 그리고 꼬리뼈 떨어져 있는 거 땅에 붙일게요. 발 좀만 앞으로 밀고. Good, 그만. 자, 무릎 살짝 열고 허리 좀 둥글게 늘릴게요. 어, 하다가 이완되는 느낌인지 아닌지 알려주세요. 자, 여기서 숨 한번 마셨다가 내쉬면서 일단 그냥 수평으로 다리 좀 밀어볼까요? 하나, 세 번, 후. 다시 in, 그렇죠. 무게에 익숙해지기. 둘, 후. 좋아요. 다시 in.
자, 하나 더, 셋, 후. 다시 in. 괜찮아요?
네.
자, 다시 뻗을 거고요. 후. 똑같이 한 번 더 밀고. 자, 여기서는 아까랑 되게 비슷한데 훨씬 쉬워요. 자, 손 쭉 뻗고 몸통에 갖다가 팔 붙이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스프링이 내 다리를 끌고 갈 거예요. 그러면 그냥 끌려가세요. 후. 갈비뼈도 힘 빼고. 음. 자, 그 다음에 공중으로 쭉 올라가서 이 스프링이 끝까지 없어질 때까지 우리는 몸을 띄울게요. 팔로도 살짝 밀어주고. 음. 자, 그 다음에 무릎을 얼굴 쪽으로 벌려서 접으면서 엉덩이는 더 들어볼 거예요. Good. 그렇지. 탕 걸어서 단단하게 걸려있는 느낌. 자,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요 사이 거리감 보면서, 음. 자, 그대로 발바닥으로 밀면서 그리고 배로도 힘주면서 천천히 이완하면서 내려올 거예요. 그렇지. 음, 내려왔을 때 허리 이완되는 느낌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뭐 찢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네.
오케이. 자, 세 개만 더 해볼게요. 다시 또 밀고 후. 천천히 다리가 딸려가면 기본 V로 올라가 볼게요. 후, 쭉 쿵. 자, 그대로 무릎 접고 작아질 거예요. 발끝은 포인트. 음, 요렇게 작아질 거예요. 자, 그대로 스트랩을 밀면서 허벅지, 햄스트링에도 은근히 힘. 그대로 내려올 거예요. 괜찮아요?
네.
음. 자, 셋. 후. 흉곽에 힘 너무 주지 말고. 다시, 어. 그렇죠. 손으로도 슬쩍 도와주고. 그렇지. 작아지고 작아지고 발끝 포인트. 이렇게 더 작아졌으면 좋겠어. 음. 자, 그 다음에 발로 밀면서 스트랩 걸어서 허벅지 뒤에도 힘을 은근히 잡으면서 내려오기. 괜찮아요?
네.
자, 마지막. 하나, and up, 좋고, 무릎 접고, 그렇지. 조금 더 올라갔어. 그렇죠. 거의 얼굴에 닿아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스트랩 탕 걸면서 복부도 둥글게 발로 밀어서 음, 내려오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스트랩 풀고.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지금 엎드려 누웠고, 자, 오른손으로 그 스트랩을 한번 싹 잡아볼 거예요.
자, 일단 제가 처음엔 같이 갈 건데 얘를 우리가 약간 이렇게 해서 V로 잡았어요. 이 고개를 살짝 들고 가슴만 살짝 들어보세요. 음. 그리고 얘를 요렇게 손가락 펴고, 음. 요렇게 가슴을 들어서, 들어서 가슴 들고 앞으로. 음. 그래서 얘가 요렇게 돌다가 수영하듯이 돌아오는 거예요. 음. 다시. 자, 시선 앞에 보고 가슴 천천히 들면서 다리 V자. 음. 자, 천천히. 자, 손목 조심해서 손가락 쭉 뻗어서 그렇지. 후, 구. 견갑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자, 둘, 후. 오, 좋아요. 괜찮아요?
네.
셋, 가슴을 열어서 좋고요. 다시 후, 후. 다섯, 여덟 번 돌릴게요. 음. 자, 여섯, 그렇지. 밑으로 눌러내면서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고 손끝 밀고, 그렇지. 돌아서 또 돌아오고 한 바퀴 돌려야 돼요, 팔을. 그렇죠. 돌려서 갖고 가고. 음. 이제 고개랑 시선을 들면서 그렇지. 손끝? 음. 그래서 돌아오기. 둘, 셋. 좋아요. 네. 어, 손 더 돌렸어야 돼요. 올라왔을 때 손바닥이 천장 보게. 그렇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돌려서 앞으로. 음. 다시 좋아요. 맞아요. 괜찮아요?
네.
네 번만 더 빙글빙글. 둘, 셋. 옆으로 쭉 뻗어서 하나 더. 네. Good. 잘하셨어요. 스트랩 놓고. <laughs> 다시 아기 자세. 허리 괜찮아요?
네.
음, 여기 괜찮아요? 어깨?
네.
음.
자, 내려 배꼽 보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다리 벌려놓고 올라가는데 이러고 있, 있지 않는 거.
음,
골반 중립으로 딱 잡고요. 밑가슴 싹 세워 올리세요. 그래서 이 사이드 스플릿 하면 확 티가 나거든요. 힘줄 때 앞으로 배를 확 많이들 밀어요. 그거 안 나오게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 그냥 연습 삼아서 쭉 밀어볼게요. 후, good, 그렇죠. 다시 돌아오고, 둘, 후, 인, 옆궁둥이에 힘 잡혀요. 셋,
나갈 땐가요?
후, 응?
나갈 때.
음. 나갈 때 보통 잡히죠.
음, 네.
넷, 후, 음. 손가락 힘 풀고, 다섯, 후, 그렇지. 가슴 세우고, 여섯, 음. 자, 일곱, 후, 그렇죠. 몸통 앞으로 밀지 않고, 자, 여덟, 후 하고 잠깐 정지. 아, 자, 내려 양팔 옆으로 쫙 펴. 팔도 벌렸고 다리도 벌렸고 팔 쭉 펴. 음, 손가락까지 쫙 밀어줘. 음, 자, 내밀지 말고 위로 세우고. 음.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왼쪽으로 가슴만 회전 쏘 할 거예요. 오케이. 자, 얘네들 가만히 있고 고개를 내가 왼쪽 다리 방향으로 숙이면서, 그렇죠. 자, 여기도 조금 늘어나게 한다는 느낌으로 다리 쭉 밀고, 후. 다시 올라와서 중립 한 번에 딱 잡고 인 돌아가고, 다시 둘, 후. 자, 이제 오른쪽으로 회전. 음, 팔이 넘어갈 필요 없고요. 어, 흉곽이 그냥 돌면 돼요. 시선 올려요. 음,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다운, 그렇지. 돌리고, 다리 버티고, 발바닥, 발날, 궁둥이 다 버텨요. 얘도 밀어. 음. 자, 그대로 roll up. And in. 자, 세 개. 아웃. 일단 중앙에서 나갔고, 왼쪽으로 회전하고, 그렇죠. 돌려서 팔 쭉쭉 뻗으세요. 몸이 앞으로 내려가야 돼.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발볼 눌러요. 발가락 너무 쓰지 말고.
다시 잠깐만, 여기서 한쪽 다리에 기댔잖아 지금. 왼쪽 궁둥이도 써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밀면 안 돼요. 응. 그대로 더 내려가 봐요. 더 이렇게, 어, 이렇게. 다시 어, 올라오고 내려가서 이렇게 기대버리면 안 돼요. <laughs> 다시 아웃. 팔 쭉 뻗어요. 팔꿈치도. 응. 이렇게 뻗어요, 앞으로. 응. 자, 내려 대각선으로 다운, 엉덩이 지키고. 음, 그렇죠. 한쪽 뒤로 안 빠지게 잡고 계세요. 지금 좋다. And up 올라가고 in. 자, 지금처럼 한 개 더. 팔 쭉 뻗고 후. 음. 회전. And down. 자, 이렇게 틀어지지 말고 맞아요. 자, 가요. 이렇게 도는 거야. 그렇지. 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후. 올려요. And up, in. 마지막 한 바퀴. 아웃. 후. 오른쪽. 음, 내려가요. 그렇지. 다시 up. 돌아와서 휴식. 괜찮아요?
네.
자, roll, roll down 한 번 하고 끝내요. 손 옆으로. 팔 쭉 뻗고. 음. 자, 그대로 몸 쫙쫙 뻗어서 아웃. 후, 밀었어요. 오케이. 자, 그대로 앞쪽으로 가슴을 최대한 세워서, 세워서, 세워서 내려갈 건데 무릎 뒤에 당기는 느낌 안 들게 하세요. 그렇지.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서, 내밀어서, 내밀어서 내려가다가 roll down, two. 버텨요. 음. 자, 다리 밀어야죠. 어, 고개 있어요. 고개도 숙여서 그냥 힘 빼요. 자, 그 다음에 궁둥이부터 roll up입니다. 발가락 눌러요. 버텨서, 버텨서, 버텨서 가슴 살짝만 위로 신전. Carriage in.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다리 괜찮아요?
네.
어, 느낌 이상한 거 있어요?
아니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네.
<laughs> 음.
너무 신기하다.